이제 내가 오늘 꽃다발 주기를 잘했네.
아유 그러게요.
에? 아유.
자, 왕비님 술 한 잔 올려드립니다.
예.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어머니 요거 딱 하고 사진 찍으셔야 돼요.
어, 이렇게 아버님 어머니 손도 좀 잡으시고.
생일 축하합니다.
자, 사진 찍을게요.
축하합니다.
저희 다 들어왔어요.
사랑하는 어머니 생신 축하합니다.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어머니 생신 축하합니다.
아유, 우리 어머님 너무 고우세요. 너무 이쁘세요.
삼촌, 삼촌 찍어달라고 할까봐요.
아, 아 네.
저희 사진 좀 삼촌 이쪽으로 오세요. 삼촌 다 찍어달라고 할까봐요.
어머니. 어머님 건강하십시오.
고마워.
그러니까 우리 뭐 케이크를
어.
자, 어머니 이쪽 보세요.
언제 하지?
케이크 어디 있어? 거기에 맡겨놨어요.
그거 맡겨놨어.